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임실에서 산양이랑 젖소 키우면서 두 마리 목장 운영하고 있는 청년농부 심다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브이로그로 제 일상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할 일이 되게 많아요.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기가 제가 일하고 있는 두 마리 목장 축사입니다. 와우. 지금 여기 뒤에 밥 먹고 있는 산양들도 보이고 제 바로 뒤에 이렇게 관심 갖는 친구는 저희 두 마리 목장의 유일한 수컷 산양이에요. 이제 저랑 같이 한번 착유하러 가보실까요? 등산에 가자.
네, 이제 산양 착유를 한번 해볼 텐데요. 산양 젖꼭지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손으로 가볍게 닦아주신 다음에 착유기를 수직이 되게 꽂아줘요. 만약에 꺾이게 되면은 젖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서 일직선으로 잘 꽂아줘야 됩니다. 하루에 산양은 3리터 정도의 젖이 나오는데요. 30리터가 나오는 젖소에 비해 아주 작은 양이 나오죠. 그 대신에 영양성분이 모유와 비슷하게 아주 풍부하고 그 다음 고소한 맛이 나서 많이들 찾아주십니다. 네, 이제 산양 착유 끝났으니까 산양들 밥 주러 한번 가볼까요?
아까 이제 착유할 때 먹었던 게 펠렛 사료, 곡물 사료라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TMR이라고 해서 건초랑 또 다른 여기 면실이라는 것도 있고요. 얘네들이 건강과 영양소를 챙겨서 이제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만든 혼합 사료예요. TMR이에요. 자, 여기가 제가 사무 업무를 보는 공간이에요. 여기서 주문 관리랑 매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브이로그의 맛은 리얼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청소를 안 했어요. <laughs> 그래도 살짝 깔끔한 모습입니다. 그럼 일하고 와보도록 할게요. 안녕. 지금부터 업무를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화이팅! 네. 자, 여기가 바로 제가 짠 산양유랑 우유를 가지고 치즈랑 요거트 만들고 있는 가공 공장이에요. 짜잔, 잘 되고 있나요?
지금 살균하려고 우유 지금 갖고 있는 거야.
아, 네. 포장은 몇 시 정도에 나와요?
한 10시 정도 나올 거야.
10시 정도요?
응.
정말 두 분이 가족 같은 사이 같아요.
아, 가족 맞아요. <laughs> 저희 아버지십니다. 저희 두 마리 목장에 오시면요, 목장도 둘러보실 수 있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카페에서 맛있는 음료랑 디저트 드셔보실 수 있어요. 저희가 직접 생산하는 제품들로 만드는 거니까 되게 맛있거든요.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짠! 여기가 제가 운영하는 우유일기라는 카페예요. 여기 오시면 두 마리 목장에서 생산되는 유제품들 또 저렴한 가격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고 재밌는 체험거리들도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카페 때문에 점심시간에 너무 바빠서 짬나는 시간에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있어요. 샐러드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두 마리 목장 요거트입니다.
대표님.
네.
대표님, 청년농부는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여기에 살았던 것도 있고요. 내가 아니면 또 농촌에 누가 살까 하는 농촌의 계본을 잇는다는 그런 사명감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워낙 동물을 좋아해서 청년 농부가 되겠다는 다짐을 했어요.
그렇다면 혹시 청년농부에 됐다는 장점은 있을까요?
장점은 우선 동물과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을 함과 동시에 힐링을 좀 얻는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밤에 하늘에 별이 되게 많아요. 밤하늘에 펄. <laughs>
굳이 뽑자면 단점이 있을까요?
단점 굳이 말하자면은 좀 뭐 필요한 거 있을 때 멀리 나가야 된다는 거? 그래도 요즘에 택배가 워낙 잘 되어 있으니까 택배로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이제 점심 먹고 배도 또 든든해졌으니까 포장하는 일 한번 해볼 텐데, 오늘은 스트링 치즈 한번 포장해 볼 텐데요. 네, 아까 포장했던 것처럼 완성된 제품들을 얼음이랑 같이 넣어서 포장해서 택배로 보내는 거예요. 네, 여기가 바로 제 동생이 일하고 있는 젖소 목장이에요. 제 동생 여기 있네요. 재경아 인사해. 안녕.
어, 뭐야?
어? 나 너 도와주려고 왔지?
촬영한다고 왔구만.
<laughs> 아니요. 뭐 할까?
얼른 가서 밥 줘! 얼른 가서 밥 줘!
대표님, 예비 청년 농업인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농업이라는 게 단순해 보이지만 꽤나 선택해야 되는 것도 많고 공부해야 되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충분히 알아보시고 공부 많이 하시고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청년 농업인들 화이팅!
네, 이렇게 저의 모든 일상이 끝났습니다. 저 청년농부 심다은의 일상 보니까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하루 동안 카메라 들고 영상 찍으니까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여러분한테 제 재밌는 일상 보여드릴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앞으로도 맛있는 요거트 많이 만들어서 없어서 못 파는 두 마리 목장 제품 만드는 게 저의 소원입니다. <laughs> 네, 다음 편에 나오는 농진청년 브이로그도 많이 관심 부탁드려요. <laughs> 안녕!